자, 안녕하세요. 물수치입니다. 자, 제가 이번에는 특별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 찌그러진 탁구공, 그리고 여기에는 물이, 뜨거운 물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끓는 물은 여기에다가 담고 이 탁구공을 안에 집어넣으면 이 탁구공 과연 펴질까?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먼저 뜨거운 물을 여기다가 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뜨거운 물을 담았어요. 그럼 이제 이 찌그러진 탁구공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뜨거운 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어요. 과연 어떻게 될지 좀 더 기다려볼게요. 이렇게 담그면, 오! 지금 점점 팽창하고 있는 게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. 오! 지금 팽창이 거의 다 됐어요. 이런 식으로 팽창이 거의 다 돼간 상태입니다. 그대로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! 자, 이 상태로 팽창이 엄청 잘 되었는데, 근데 조금 다만 아쉬운 점은 찌그러진 부분이 살짝 눈으로 좀 보인다는 점이에요. 자, 오늘의 결론은 이 탁구공을 뜨거운 물 안에 넣, 넣으면 이게 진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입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안녕!